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오늘 새로 찍은 깅밍 유튜브 선생님입니다. 지금 역에는 짜잔, 역에 있는 부스터 표창을 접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두 장인데 일단 두 장을 합차하면은 반반 종이 표창이 되고요. 하나만 하면은 그냥 한 색깔 종이 표창이 되는데 선생님은 두 개로 이렇게 하겠어요. 일단 하고 싶은 색깔을 밑으로 보내주세요. 이 다음은 이거를 먼저 이렇게 접어주고요. 이 다음 펴세요. 종이가 잘못됐다면 종이를 똑바르게 해주세요. 잘못 접혔으면 다시 접어주고, 종이 선생님은 이 재밌는 접기를 오늘 새로 발견했습니다. 그래서 유튜브 찍기로 집에서 한 거죠. 저는 원래 원래 저 종이 선생님 알죠? 그 선생님에게 이걸 배우진 않았어도 어 일단 개구리 접기를 제가 좀 많이 찾았어요, 예전에. 똑바르게 접어주세요. 이거 오늘 새로 한 거라서 종이 선생님이 좀 틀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오늘 새로 한 거니까 어, 잘 따라하세요. 그래야만 예쁘고 똑바른 표창이 낼 수 있거든요. 이거를 이렇게 네모 접어주고 이거를 이렇게 한 뒤에 펴주세요. 반으로 나누지 말고 이거를 그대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도 돼요. 이걸 접은 상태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해도 되고. 종 선생님은 이렇게 할게요. 그 다음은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
이게 조금 처음 해봐서 어려울 수 있는데 종이 선생님도 어, 처음 해본 건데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접다가 이런 멋있는 부스터 표창이 된 거예요. 펴주세요. 그대로. 이 종이가 날아가거나 이러면 안 돼요. 이젠 여기 선 따라서 이 세모 접기를 해주세요. 작은 세모. 이렇게 다 접었으면은 또 접어야 돼요. 이렇게. 이거 뭔가 팽이 접는 거랑 비슷하죠? 팽이 접는 애들도 이거를 팽이 접는 거랑 비슷하지만 팽이 접는 거랑 달라서 이런 모양을 잘 못 만들 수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또 접어주세요. 너무 두껍다면은 잘 눌러줘야 돼요. 이거를 이제 다 펴지 말고 이만큼만 펴주세요. 이 다음 이걸 뒤쪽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어주고 이거 다음 이렇게 접어주세요.
이거, 이거 보고 팽이 접기다 이러지 마시고 이거는 부스터 표창입니다. 지금 저희 동생이 웃고 있어가지고 잘 종이 선생님 목소리가 안 들릴 수도 있는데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. 엄마, 내가 날리는 것도 찍어야 돼.
응?
이거를 요렇게 해서 좀 이따가는 다 접고 날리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것도 똑같아요. 이렇게 접어서 이게 안 찌그러지도록 한 뒤에 이거를 해서 이거를 요렇게 해주면 끝이에요. 이제 날리는 거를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이렇게 잡아야 돼요. 한 번에 날려도 돼요. 이번엔 이거랑 이거 해볼까요? 구독, 좋아요 눌리, 눌러주시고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